봄 바르게 앉아.
음.
어? 엄마 손도 잡고 싶어? 엄마 봐봐. 구경만 하는 거야. 물이지?
여름. 하루 종일 기분이
어, 기분이 엄청 좋아, 지금. 어, 돌, 맞아, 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서 막. 주실 거야. 좀만 기다려.
물 주신댔어. 기다려. 어, 아차, 아차야.
바람 많이 분다.
밖에 바람 많이 불어.
여름이가 물을 달라고.
기다려. 아니야, 너네는 너네 물 주신다고 했단 말이야.
응?
아, 아니, 이건 맥주라는 거야.
맞아요?
어. 짠 할까? 짠.
<laughs>
<laughs> 엄마랑 짠했다.
여름이 바쁘네, 바빠.
여름 뭐해? 아빠 건 뭐야?
커피.
아빠 커피네? 나도. 짠. 맛있어, 여름?
고마워.
채소?
씨앗.
맞아.
먹어도 돼? 먹는 씨앗이에요.
아, 줄까요? 이거?
씨앗이 아니라 참깨예요, 참깨.
이게 뭐야? 옥수수? 엄마 나눠줄게. 이거 통마늘 맛있다.
뭐라고?
통마늘. 어, 맞아. 감자 아뜨아뜨야. 호해서 먹어. 봄이도 스프 먹어보자.
표정이 왜 저래? 맛있지?
이거 찍어줘.
<laughs> 맛있다. 뭐라고? 옥수수? 옥수수 스프. 응, 맞아. 자, 왜 저래? 어머.
음.
<laughs> 주책, 주책 바가지.
자기야, 봄이 턱 좀 닦아줘.
아따, 아뜨야.
원래는 뜨거운 워머 위에다 올려드리는데요. 아이들이 닿으면 손이 베일 정도로 뜨거워서 좀 빼고 준비했습니다, 고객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근데 좀 뜨거워요.
네, 이쪽으로 해야겠다.
아이 닿으면 네.
잠깐만. 하나씩 먹는 거야, 감자.
다들 민트 젤리 있고요. 저희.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이랬어?
요야, 고마워.
고마워요. 응. 너무 웃기네.
남음. <laughs>
봄이도 엄마 고기 줄게. 봄이도 춤이 절로 나오지.
봄이도 댄스.
맛있어서. 봄이 포크 어딨다? 너무 맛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생일이니까, 두 번째 생일이니까 아기들이 엄청 많이 자랐다는 거야. 그런데 자랐는데 손으로 먹으면 안 되겠지. 포크로 먹어야지. 우리가 두 번째 생일, 아예 집게로도 먹는 거 아니고 포크. 엄마 줘줘, 엄마 줘.
아니야.
그러면 빨리 포크로 먹어요, 이 똥강아지. 저기는 계속 신이 나가지고 막 춤추고 있네.
아, 맞아. 버터 같은 걸로 하면 돼.
여름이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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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롱멜롱. <laughs> 뭐 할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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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꾸지, 꾸지, 꾸지도, 꾸지, 꾸지,
고기 다 끝났어요.
꾸지, 꾸구, 꾸구.
봄이 고기 더 먹을 거야?
엄마
그러면 뭐 먹고 싶은데요?
안 먹어?
꾸지.
배불러. 이렇게 하면 다 보인다. 여기 봐봐. 이거 봐. 봄아, 여름아, 여기 봐봐. 엄마 다 먹었지? 안녕해. 안녕. 안녕. 엄마, 아빠랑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아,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해. 너무 귀여워. 이제 내려오세요. 엄마 사진 찍었어. 이제 내려가자. 이제 엄마 아빠랑 케이크 사러 가자.
케이크 사러 가야지.
케이크 사러 갈 사람 슝. 슝. 아빠 손, 엄마 손 잡고 하나, 하나, 둘.
바나나 이거 아기들 먹어도 되나요?
스폰지에 생크림이랑 바나나 과일이 들어가 있어서.
아, 네. 그러면 이거 바나나 하나 주세요.
네.
아, 이거 샀어.
저희 애기도 좋아해요.
아, 네. 아, 원래 꼴래야. 빨리 내려. 아. 그거 왜 들고 있는 거야? 어? 어? 아, 팔 빼면 안 된다 했어요. 니는 오늘 바로 클립 저거 단다, 엄마가. 장구 어딨어? 아, 장구 엄마 발 밑에 있어. 장구도 앉으라고 해. 장구야, 장구도 올라와. 이제 생일 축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고. 이것도 하고 싶어? 알았어. 그럼 다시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시작. 그 대신 노래 불러. 박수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이제 진짜 마지막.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봄 여름 생일 축하합니다. 우, 박수! 박수! 봄이도 박수. 쭈쭈쭈쭈. 후, 후, 여름이도 후 불어. 후, 아, 여름이 조금. 후, 아뜨야, 아뜨야.
후회.
응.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잘했어요.
잘했어요. 박수.
나나.
아.
엄마.
오메. 뭐. 저거 아기는 못 먹어. 아, 먹어.
조조?
맛있지? 아, 너네 케이크 먹어봤냐? 이게 케이크라는 거야.
맛있다.
후했지?
어, 아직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눈물 닦고. 오잉, 슬퍼하지 마.
저도, 저도.
더 줘? 맛있지? 신세계지? 완전?
나나, 나나.
나나 맛이나? 이거 바나나 케이크라서 그래.
바나나 타자면
응.
바나나 케이크야.
바나나 맛이 나. 자, 여름이도 먹어봐.
맛있나?
입에 있어? 자, 여름이 자꾸 먹어. 바나나 맛이 나지?
응.
또 뭐를 먹고 싶어?
후.
저거 후하는 거 했지, 우리? 더 줘? 너무 맛있나 보다. 없다?
여기 정리.
누가 먹었던? 누가 먹었어요?
포크 정리.
너무 맛있었죠?
아까.
너무 맛있었어?
응. 아까. 뭐야?
봄이 바르게 앉아.
봄이 똑바로 앉아.
봄이야.
가자, 가자.
이제 씻으러 가요. 이제 씻고 낸내하게.
가자.
낸내하러 갈 사람 이리 오세요. 얼른 올라가. 잘 준비 다 한 사람은 얼른 집으로 가세요. 아, 방으로.
잠깐 안녕.
장구야 안녕. 오.
가자. 가자.
각자 자리로 정리하고 누워. 잠깐만 엄마 도와줄게. 어디에 누울 거야, 여름이?
엄마.
멍멍이한테 누울 거야? 베개 딱 깔고.
꼬꼬.
엄마 이거 해줄게. 이불 덮어줄게.
꼬꼬지.
봄이는 코끼리한테 누울 거야? 얼른 가서 누워.
코끼리랑 누워.
누워. 이불 덮고. 안녕. 우리 내일 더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잘 자, 엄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 자요. 화이팅! 내일 만나. 안녕. 사랑해. 굿밤. 빠빠. 안녕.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 wonderful.
To know it's you. From the highest mountain to the deepest well, I never thought I'd be the one to tell. It's so easy and so wonderful beneath your spell. Bright is the shadow that my true love casts. Dark is the light he sheds. If I could only have one more night, I'd forgive him, I swear. I swear. I swear.